아, 오늘의 다섯 번째 경기, 저그가 가장 먼저 전멸할 것이냐, 도재욱 선수와 김민철 선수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지에프 엔젠트님 다섯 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김민철이라면은 지켜보는 김정우도 한두열도 늘 괜히 십일 승 삼 패 하겠어 종최전에서 라고 하겠죠. 그동안 이렇게까지 기세가 좋았던 선수가 막 두 자릿수 찍는 선수 좀 있었는데 패가 좀 많았던 선수는 있었거든요. 근데 김민철은 뭐 절대적입니다.
네, 그만큼 최근에 뭐 폼도 나쁘지 않고 다만 뭐 에이에스엘에서 조금 아쉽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항상 김민철 선수도 이제 완성형 저그, 뭐 모든 종족전에 있어서 뭐 뒤처지는 게 없는 그런 저그 유저이기 때문에 종족 최강전 시스템에 어떻게 보면 가장 잘 맞죠.
네. 예. 그죠?
테란전 토스전을 계속 하니까.
네. 사원빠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잘 지내시죠? 그리고 김민철 선수에 대해서 또 평가해보고 싶은 게 정말 색깔이 다양해졌고 메뉴가 다양해졌습니다.
네, 보통 김민철 선수가 좀 운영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요새는 진짜 공격적인 모습도 많이 보여주면서 공수가 거의 네, 완벽하게 좀 들어맞고 있고, 그리고 김민철 선수는 지금 와, 어깨가 무겁습니다.
네. 한 방에 그냥.
사 킬이나 해야 돼요. 네, 송병구, 도재욱.
예. 이게 또 예, 그리고 저그가 가장 먼저 전멸만 안 당하면은 결승 미리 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지금 그 포인트를 팔 포인트, 예, 이 등만 해도 돼요.
네, 이 등만
그러면 일 포인트를 쌓아서 구 포인트이기 때문에 아, 테란이 어, 또 테란이 그럴 수 있구나.
아, 아 아니죠. 예. 테란이 일 등을 해버리면 구구가 되기 때문에 테란이 올라가죠.
아, 예, 또 승자승 원칙에 의해서 봐야 되겠네요.
결승으로. 예.
어쨌든간.
네, 끝까지 봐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결승 가면 좋은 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권한도 있고 결승에는 어, 또 패배를 하더라도 출전 수당이 있어요. 근데 중, 준결승은 우린 기억 잘 안 합니다.
도재욱 선수에게 만약에 김민철 선수가 무너진다. 와, 그럼 저그들은 완전히 꼬이는 거고요.
꼬이죠.
여기서 만약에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가 김민철 선수까지 잡으면은 나머지는 다 테란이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좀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치, 그치.
그러면은 프로토스가 만약에 최종 우승을 한다? 그럼 일 등으로 직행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 드론이 <laughs> 예, 또 probe를 하나 잡아줬습니다.
와. 근데 요새 드론들이 진짜 드론이 아니에요.
네, 히드론이라고 하죠. 프라군과 히드론.
자, 지금 이게 probe가 죽었기 때문에 예, 조기석
아, 예.
들어, 아, 예.
선수는, 아, 지금 도재욱 선수 좀 많이 답답해요. 육저글링이 올 수도 있는 일이어서 예, 지금 쓸데없이 probe가 한 마리가 더 나가는
그렇죠.
예.
예.
자원적인 지금 낭비가 조금 있습니다.
네. 사원빠님께서 다섯 개, 열 개, 한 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기억을 해드렸더니, 예. 아, 잘 계시고 있었, 이십 개, 예.
저게 이저글링이 혹시라도 들어가면 어, 지금
네.
어?
타이밍상
애매한데요.
아, 지금 센스 좋네요.
문단속, 문단속 도재욱
네, 센스.
예,
센스.
네.
저게 이제 저글링이 probe 툭 치면 probe가 움직여서 순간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저글링이.
예.
그래서 아예 그거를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pylon을 짓고 어택을 때려서 예, 그럴 일이 아예 없게끔.
공격. 그렇죠. 야, 도재욱 선수 진짜 들쭉날쭉하네요. <laughs> 예.
네, 근데 사실 저것도 프로토스 손해긴 손해예요.
예, 예.
<laughs> 예, 보이는 장면은 멋있지만 네, 손해긴 손해죠.
예.
그쵸. 저 저글링들이 온전히 살아간다면 그냥 걸어왔던 것 뿐인데 <laughs>
그렇죠.
네, 돈,
알아서 pylon 지었다 취소해주고.
네, 돈 낭비죠.
<laughs> 예, 예.
예. pylon도 그만큼 늦게 뚫리고
네.
네. 근데 이제 또 들어가 버리면 게임이 끝나버릴
예.
터지니까요.
수가 예, 있으니까.
예.
자, lair tech 밟아 나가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있는 probe입니다.
그래서 도재욱 선수가 또 저그전에도 되게 좀 단순하게 해요.
예.
힘으로 몰아붙이는 스타일. 예, 가끔씩 corsair 운전이 약간 부실하긴 하지만 그래도 물량은 도재욱이기 때문에 아차하는 순간 뚫려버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laughs> 도세요.
저그들이.
그렇죠.
도재욱 선수랑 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자, 상황을 살펴봐야지요.
네. 일단 양 선수가 갖고 있는 지금 빌드 선택들은 아직까지 뭐 굉장히 무난한 예, 상태에서 흘러가고 있고요.
그렇죠?
김민철 선수도 그냥 뭐 요새 많이 하는 구칠삼이 아니라 그냥 lair 플레이, lair 이후에 뭐 spire, 그 뒤에 뭐 오 hatchery가 이제 가장 정석적이긴 한데 뭐 lair가 터진 이후에 뭔가 선택을 하겠죠. 자, 도재욱 선수도 꾸준하게 probe 통해서 뭔가 상대의 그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움직여주고 있고, 김민철 선수도 지금 보시면은 저글링을 펼쳐가지고 또 다른 쪽의 경로에 저글링, 어, probe들이 있나 아니면 zealot이 오고 있나 이런 것들을 체크해주는 거.
예.
양 선수 모두 되게 꼼꼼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 선수 모두 다 아주 예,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합격. 그리고 포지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고요.
야, 일단은 네, 공업 zealot을 쓸 것으로 보이는데 예, 포지가 저렇게 일찍 사실 잘 안 돌아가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공업 zealot으로 출발을 할 것 같고 김민철 선수가 저 의도를 일단 아느냐가 중요합니다. 저글링이 가봐서 포지가 일찍 돌아가는 거 보면 일단 눈치는 챕니다.
예. 자, 그리고 spire tech 밟아나가고 있었던 김민철 선수고요. 확인. 저글링으로 포지의 가동 상태를 확인합니다. Hatchery 추가.
네, spire 이후에 사 hatchery 일단, 그리고 히덴.
예, 그리고 히드라덴까지 가스까지 올라타고 있는 김민철 선수.
일단 뭔가 공격적인 움직임 같긴 하거든요, 지금. 아, 오 hatchery.
네, 지금 타이트하게 scourge hydra를 좀 몰아붙일 것 같아 보입니다.
예. 네. 네, 앞마당 가스도 좀 빠르고, 그리고 오 hatchery보다 그냥 빠르게 히덴을 먼저 지었죠.
예.
네, 이거 타이트하게 이런 게 있어요. 이제 scourge가 떴을 때 corsair가 그 다섯 개가 쌓이기 전까지는 밖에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밖에 나오지 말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예, hydra로 그냥 끝내버리는.
어, 그리고 또 앞마당 빠-, 가스가 빠르니까 뮤탈 생각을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본진에 포토를 지어주는 거고요, 도재욱 선수.
일단은 그 Stargate 불 꺼져 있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가 그 김철민 캐스터님이 얘기해 주셨지만 김민철 선수가 하는 플레이들은 뭔가 정석적인 움직임, 항상 어, 교과서적인 이런 플레이를 했었다면 지금은 뭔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상대가 심리전을 이기고, 지난주에도 이제 마무리를 할 때 계속 공격적인 플레이로 그냥 끝내버렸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지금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회, 이 대회에서 뭔가 김민철이 본인의 어떤 스타일을 좀 꼬아서 상대를 말리게 하는 그런 식의 빌드를 선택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이게 corsair가 모이기 전까지는 corsair가 안 나가기 때문에 지금 zealot이 뛰든 다크가 가서 뛰든 봐야 돼요. 안 보면은 scourge로 시야를 묶어놓고 타이트하게 hydra로 뚫어버리는 그런 전략이기 때문에, 네, 이거
아, 이거 먹히
예.
캐논 추가 안 하면은 뚫릴 가능성 높아집니다.
입구 쪽에 캐논이 충원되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봐야 돼요. 지금이라도 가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민철, 아, 그 도재욱 선수가 생각하는 거는 일단 앞가스가 빨랐으니까 뮤타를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 이후에는 지금 이제 zealot이 나가서 히드라를 눈으로 볼 텐데, 자, 과연
예. 예.
자, 이제 봤어요.
그렇죠, 이제 맞죠. 그리고 이거는 김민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zealot 잡아먹히면 호, 어, 이거
Zealot 소진됩니다. Zealot 소진됩니다.
이게 캐논이 최소 네 개예요.
하나밖에 없어. 예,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선이 굉장히 가까워요.
최소 네 개.
지금 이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동선이 앞마당과 앞마당이 상당히 그 가로, 어, 가로지형일 때 가까워서 금방 도착하거든요.
그렇죠.
one cannon이에요.
야, 이거 캐논.
현재는
네, two cannon이 된다 하더라도 히드라가 많습니다.
자, probe 다시 한번 동원됩니다.
야, 그래도 되게 잘 비볐어요, probe는.
네, 자, high templar 나왔는데
네, 일단은 김명운 선수의 노림수를 지금 잘,
김명운
김민철 선수
아,
김명운 선수요.
아직 군대에 있습니다.
군대가
김민철.
네,
<laughs>
네.
곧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김민철 선수의 노림수를 일단은 잘 막아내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하는데,
네.
아는데 이게 야 이거
아, 이게 뚫렸어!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된 것 같아요.
아우 자 침묵을 지키고 있는 High Templar
예, 업그레이드가 완성이 안 된 것 같거든요.
일단 이러고 다시 드론일 거거든. 아, 다시 hydra네요.
히드라
네. 이게 김민철 선수라면 히드라랑 드론을 적절히 섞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계속 히드라만 찍는 게 아니라 조금씩 한두 개 정도의 larva들은 네, 드론을 몇 개씩 찍어주고 뭐 이런 식의 플레이를 굉장히 잘해서, 그렇다 보면 지금 막 포토 캐논 집에서 어떻게든 막으려는 상태의 도재욱을 상대로 어, 후반도 도모할 수 있는 거죠.
올인이 아니고 예예예 예. 예.
네, 여기까지 보면 일단 한두열 선수랑 되게 비슷합니다.
그렇죠.
예, 과정의 차이는 있지만, 와, 스톰
아, 스톰 빼먹.
아 스톰
빼먹기.
예.
피어 어 스톰 피한 거 봐.
액션으로.
예. 한 번 더.
자, templar 점사.
Templar 이 점 사.
자, 이러면 templar가 한 개밖에 남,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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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네, 한 개를 지금 써, 써버렸기 때문에
위 하나.
예, 예, 예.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드론
네.
들어.
적절히 섞어주기 시작하죠.
적절하다.
네.
여기서 다르네요.
네.
<laughs> 완성도가 마감 처리가 달라 다르다.
네. 네.
<laughs> 완급 조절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네. 이런 조절들이 상당히 중요하죠. 특히나 저그는 전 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 larva에서 모든 유닛이 변태 어, 뭐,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의 어떤 그 완급 조절이 정말 중요한 종족인데 역시 김민철 선수가 어, 조절을 해주면서 후반까지도 도모를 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요새 구칠삼 땡히드라 전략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파해법이 많이 나와서 좋지가 않은데 그거를 조금 업그레이드 시킨 게 지금의 김민철 선수 전략 같습니다. 예, 구칠삼 자체가 히드라로 압박을 통해서 프로토스의 캐논 강요, 그리고 포지와 게이트를 부시고 나서 드론 제고 운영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과정은 비슷해요.
예.
출발만 다를 뿐. 그래서 그거를 좀 업그레이드 시켜놓은 버전이 지금 김민철 선수가 하는 거, 어, 이거에 또 프로토스들이 또 골머리 아파하지 않을까, 예, 좀 보입니다.
예.
이러고 corsair가 안 모이면 뮤타를 찍을 수도 있고요. 네, 뭐 lurker를 가도 되고요.
그렇죠.
그거는 상황을 보면서 선택을 하면 되기 때문에 예, 김민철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많아졌죠.
아, 다카칸.
음, 요새 말이 많았죠. 이 다크아칸의 활용도가 필요한가 아닌가.
오늘부터 오늘부터
네,
예.
그랬는데 뭐. 예.
여기서 만약에 뮤타를 찍으면은 아, 저건 진짜
예. 잘 베스트
베스트죠.
베스트예요.
초이스.
근데 만약에 뮤타를 안 찍으면 저 자원 낭비입니다.
예, 베스트죠. 안 찍다. 예. 그렇죠.
그래서 김민철 선수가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자원.
아까 그 트렌드를 알고 있잖아요, 김민철이.
네, 뮤탈이 나오는 순간 마일.
어, 뮤탈, 뮤탈인 것 같은데요. 예, 지금 가스 모았거든요.
오, 이거 가스 진짜. 네.
예.
가스 모았었거든요.
오, 이렇게 되면 다크아카는 지금 베스트 판단이죠?
그렇죠. 어, 어, 원하던 바죠.
네, 여기서 Maelstrom 제대로 걸리고 스톰 두 방 맞으면 뮤탈 사라져요.
도재욱이.
그러면은 네, 그러면은
명장면 되는 거죠. 명장면 피해자가 김민철이 될 수 있어요.
네.
김민철 선수가 요새 말 많은 다크아카는 희생양이 되는 겁니다.
예.
이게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장면인 게요.
네네.
대회에서 이런 식으로 도재욱 선수가 플레이를 하면 저그들도 앞으로가 걱정이 돼. 예, 뭐냐면 아, 프로토스가 다크 아칸을 찍고 안 찍고에 대해서 그 저그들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앞으로 그렇지. 예, 예.
그렇다면 이제 뮤타를 이전처럼 자유롭게 못 가요.
예.
그래서 이런 식의 플레이가 좀 프로토스들도 나와줘야만 예, 머리 아플 겁니다.
야, 저거 지금 마나 이 정도면 찼어요.
저그들이.
마나 찼고요.
백이죠.
예.
예, 백.
예, Maelstrom up을 실수로 뭐 안 누르는 일이 없는 한, 야, 저 뮤탈은 일단
자, 떴습니다.
갑니다. 어, 아직 안 들켰죠?
아직 안 들켰어요?
어, 어, 지금 dragoon밖에 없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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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거 뮤탈리스크 전멸입니다. 이거 전멸이에요.
자, 자, 저도 이 명장면을 중계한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 엠비씨게임 시절에. 자, 일단 corsair 복하고 다크 갑니다. High Templar 갑니다. 둥 하면서 과연 Maelstrom이 떨어질
아,
어, 근데 어,
것인가?
지금 꼈어요. 꼈어요.
아카, 아카리, 아카리 어, 멋있는 장면을 보여줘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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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켰어요.
아, 그 뚱뚱해. 저, 저, 모습, 모습, 모습. 아, 못 봤어. 아직 못 봤어.
아, 봐, 봐, 살짝 보였는데 봤네요.
아, 봤어요. 예, 놓쳤느냐?
빼네요, 바로.
빠집니다.
네, 봤습니다. 이거는.
봤기 때문에 어
아, 멋있는 장면이 나올 뻔했는데
<laughs>
이러면은 저는 지금 저가 너무 좋은데요, 상황이.
저 뮤탈리스크 그냥 뒤에 숨겨두면 돼요. 그리고 다크아칸 나올 때 빈집.
그러니까 프로토스들이 그런 말 했잖아요. 이게 쓰기 어렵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뭔가 저거 하나 보느라 지금 게임이 좀 많이 이제 말렸거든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예. 맞습니다. 예, 박정석 조용호 맞아요.
네.
그때 정말 명장면이었는데.
근데 저게 다크아칸이 제대로 들어갔다라면은 예, 진짜 명장면이 나올 뻔했는데 다크아칸 프로토스 유닛들이 좀 대부분이 에이아이가 낮아요.
뚱뚱해. <laughs>
네, 뚱뚱하고
네.
예.
멍청하기 때문에.
네. 지금 도재욱이 저거 다크아칸 준비하느라 저그가 부유해지는 상황을 하나도 건드리, 예, 하나도
방치, 방치했어요.
아, 지금 도재욱은 한 방이에요.
건드리지 못해서.
지금 투포지거든요.
그렇죠. 한 방인데.
네, 그냥 테란의 그 업테란처럼 예, 업토스 한 방.
네.
예. 자, 또 오천 명 돌파됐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추천해 주시고 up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 다시 한번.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가 노리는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업그레이드를 바탕으로 해서 인구수가 뒤지는 부분을 어느 정도 이 업으로 만회하겠다는데 인구수가 사십 차이 나면요.
근데 이거 인구 차이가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요.
이게 사십이 많아야 되는 <laughs> 상황이기도 해요. 사실 원래 프로토스가 더 많아야 되는데 저그가 인구수가 거의 삼, 사십이 지금 많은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어떤 명장.
자, 유일한 변수는 지금 다크아칸과 스톰 그리고
예, 예.
그렇죠.
업그레이드입니다.
그 콤보. 그 콤보가 야, 저, 예, 예.
야, 병력 움직임 보세요.
봉쇄, 봉쇄, 봉쇄.
예. 요것만 하더라도 프로토스가 좀 애매하죠. 맞고 나가기엔 늦는 것 같고 안 막자니 보험이 없고.
예, 예, 예.
지금 다크아칸을 <laughs> 써먹을 데가 없어요.
어, 이거
뮤탈만 소수.
이거 뭐죠?
쓰라고
<laughs> 뽑으려고?
예.
뽑으려고 뭉쳐리.
마일스톰 쓰라고 지금 갑니다.
야, 세 마리만?
자, 세 마리만.
야, 진짜.
머리 쓴 거예요.
<laughs> 와,
예.
야, 둘 다.
와, 김민철.
예. 자, 그리고 또 근데 이백 있으면 한 번 더 써요.
<laughs> 네 마리. 아,
이백 있으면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네, 저거는 소수만 가서 써라 써라 이거 이거 한 번 더 걸리죠.
그렇죠.
한 번 더 걸리죠, 마엘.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예.
스톰 한 방? 스톰 한 방?
안 써, 스톰 안 쓰는데요, 그 위에 그냥?
예, 그냥 dragoon이 많으니까.
예, dragoon, 예, 예, 예.
자, 이제는 도재욱 진짜 한 방 남았습니다. 한 방 세요.
네.
이거 삼, 삼, 이업 타이밍 노리는 것 같은데, 야, 삼, 이업 이거 진짜 한 방 셉니다, 이거.
진짜 세죠. 네. 네. 김민철 선수 테크는 그냥 오!
와, 대박!
계속 히드라인가요? 아, lair 상태에서 히드라.
이거 지금 뮤탈 한번 싹 잡혔기 때문에 이제 단순 히드라만으로 저걸 다 잡아먹어야 됩니다. 근데 업그레이드 차이가 삼, 이업 되면은 세 단계씩 차이 나거든요.
지금 예, 어, 예, 예, 예.
그리고 템플러도 지금 여섯
mana up까지 됐어요.
꽉 찼어요, 꽉 찼어, 꽉 찼어.
마리가
이게
네.
꽉 차 있어서,
몇 번? 와, 이거 명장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진짜.
네, 이거 그리고 지금 하이브가 아니라 lair
예, 예.
아, lurker.
Lurker.
단계에서, 예, lair 단계에서 가장 강력한 조합은 드라군 템플러입니다. 그래서 지금 김민철 선수의 움직임은 빈집을 통해서 넥서스를 부시고 오는 거 잡아먹고 게임 끝 이겁니다.
그러니까 김민철은 지금 움직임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냥 나왔을 때 상대의 그 자원줄을 말리면서 본인은 lurker랑 뭐 이런 것들로 수비. 그리고 여차하면은 미네랄 멀티를 내주더라도 병력만 잡아먹으면 되거든요.
오, 이거 도재욱 한 방 되게 세요.
김민철은
지금 스톰이
자,
이 업.
여섯, 마리가 지금 마나 꽉 차 있어가지고
아, 근데
스톰이 하늘을 뒤도. 자, 일단 엉키기 시작하는데 제 이쪽에
무한 스톰.
병력은 병력 진짜 많아요, 김민철.
병력 과연 많아요. 김민철 무지하게 많습니다.
아, templar가 templar가 긁히네요.
아, 이거는 김민철이 templar가 아무리 잘 써도 병력의 양이 지금 너무
Templar가.
양 앞에는 자 일단은 샌드위치 하느냐 샌드위치 당하느냐.
차이가 많이 나서요. 예, 그리고 김민철이 업그레이드가 안 좋냐?
자 일단은
김민철도 공이업 됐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냥 질적인 부분에서, 예, 질적인 부분에서도 김민철이 밀리는 게 없습니다.
아, 근데 도재욱이 네. 도재욱 선수가 삼 이업도 아니고 이 업이기 때문에 그 업그레이드 효율도 사실 지금 못 봤다 그래도 되고요.
네. 네.
예.
아, 그리고 병력이 전투 구도 자체가 김명운이 앞뒤로 다 잡아먹.
네.
김명 아 김명 아니래요.
김명운 왜,
아,
그것도
왜 이렇게,
김민철.
아니에요.
왜 이렇게 찾으시죠?
김민철 선수가 예.
김명훈 저, 저 김명훈
네, 되게
아, 왜 이렇게
예.
찾으시는데요.
헷갈리죠? <laughs> 예, 잘 싸웠어요.
의문의 일패.
예.
네. 자, 일단 에, 뭐 여러 가지의 도재욱 선수가 한 방을 준비한 건 맞습니다만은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 싸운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예.
애초에 김민철 선수가 너무 부유하게 인프라를 잘 늘려놓고 나오는 거에 대해서 인구수를 꽉꽉 채워놓고 대비를 했기 때문에 결국 그 물량으로 제압을 했다.
예, 예.
그리고 그 이제 그 전술 자체도 예, 뭐 일렬로 달려드는 게 아니라 둘러치는 식의 전술도 너무 좋았고요.
예. 이제 토스가 말라 죽는 스토리만 남았죠.
그렇죠. 네. 토스는 한 방을 준비했기 때문에 짜낸 한 방이었기 때문에 그 병력이 괴멸되는 순간 다시 그 병력을 모으는 거는 힘들죠.
예. 자, 그러니까 뭐 다크아칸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네.
그러니까 다크아칸이 한 번의 공격으로 뮤탈리스크를 싹 다 잡아버렸으면 몰랐겠지만 초반에 격차도 좀 많이 벌어졌었어요. 예, 초반에 격차 벌어진 것도 있었고.
그렇죠. 자, 이제 영원히 고통받죠, 토스는.
네, 뭐 미네랄 멀티를 뭐 어떻게든 지키면서 이제 버티는 식이 되는 건데 일단 버텨야죠. 어.
이게 일발 역전 가능한가요?
버티고 버텨서 뭐 하나하나 더 확보하고 이, 유, 유닛 조합 갖추고 그러면은 뭐 역전이 나오겠지만 지금 사실 그 버티는 것 자체도 좀 쉽지 않은, 네, 회전력에서 저가 더 좋은 상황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저 인구수가 크게 뭐 차이 나지 않는다 하는데 회전력이 저거는 뭐 프로토스 따라갈 수가 없죠.
인구수 자체가 원래는 프로토스가 많아야 예, 되는 상황인데
예.
근데 김민철 선수 보면은 지금 뭐 하이브도 없고 그냥 단순 lair에서 단순 히드라만으로 지금 깨고 있는데
네, 히드라 히드라 lurker.
예, 예.
네, 이거 보면은 <laughs> 저그가 프로토스 어떻게 이겨야 돼? 아, 프로토스가 저그 어떻게 이겨야 돼?
프로토스 저거 어떻게 이겨야 돼?
네.
네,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완벽하게 지금 압살하고 있습니다.
넥서스 깨질 것 같다고 말씀드렸더니 깨져버렸습니다.
네.
지지!
지지.
김민철 선수가 도재욱 선수를 잡아내면서 프로토스도 한 명만 남게 됐습니다. 송병구, 김민철, 테란은 김성현, 이재호. 그래서 아직까지는 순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역시 김민철은 야 십이 승 십이 승.